자, 한번 문제 풀어볼게요. 18번입니다. 얘가 역함수와 만나는 점이래요. 대충 얘 그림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상상은 하고 들어가자. Fx는요, 마이너스에 x제곱 마이너스 4x 괜찮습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 플러스 4, 예, 플러스 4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8 됐습니까? 자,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2,8, 2,8 이렇게 되고요. y절편 4 이렇게 되는 뭐 이런 그림입니다. 괜찮니? 이거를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놔두면 이게 1대1 대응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역함수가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x는 2보다 작다는 것만 얘기하고 있네요. 됐습니까? 자, 여기 2,8 이렇게 있는 상황. 그럼 이 그래프는 뭐 1대1 대응이니까 괜찮습니다. 2보다 작은 범위만 보는 거예요. 근데 이거와 역함수가 만나는 점이야. 우리 역함수 y는 x 이렇게 그리잖아. Y는 x. 얘랑 만나는 점이 뭐냐는 거니까 요 점만 잡으면 돼. 괜찮니? 그 얘기부터 할까요? 그러면 자, 시작합시다. 자, 그러면요, y는 x와의 교점이 필요한 거잖아. 그죠? 그럼 아예 처음부터 그럴 걸 그랬네. 네, 그래도 그림 한번 꼭 그려보세요. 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는 x. 자, 오른쪽으로 넘길까? X제곱 마이너스 4x, 예, 그리고 플러스 x, 예, 플러스 4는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겠죠. 자, 얘가 마이너스 3x 되죠. 자, 그럼 인수분해 4, 1은 4, 마이너스 플러스. 그죠? 그러면 이렇게 돌렸을 때 얘가 4고 얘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잖아. 그럼 요 점의 좌표. 자, 요것도 뭐 서술형이니까 그거 정확하게 푸는 거, 예, 뭐 그 출제 정답 기준으로 만들겠죠. 그죠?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자, 됐습니까? 자, 그리고요. 자, B는 2,3을 X축에 대칭. 아, 이건 뭐지? 자, 너무 쉬운데. X축 대칭하면 Y만 부호 바꾸는 거잖아. 그죠? 2, 마이너스 3. 괜찮니? 얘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루트, 여기서 요거 빼면 얼마가 돼요? 3 되죠? 9 플러스 여기서 요거 빼면 얼마죠? 마이너스 2 되죠? 4. 괜찮습니까? 자, 다시. 네, 그래서 정답은 루트 13. 네, 이것이 정답입니다.